안녕하세요. 모진 시집살이와 허수아비나 다름없는 남편 때문에 이혼을 결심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이 이제껏 잘 참고 살다가 왜 그러냐고, 나중에 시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그 재산 다 우리 건데 아깝지 않냐는데, 이렇게 살다간 시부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먼저 죽게 생겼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재산 맨날 입으로만 땅이 얼마고 아파트가 얼마고 솔직히 믿음도 안 가요. 그렇게 팔기만 하면 다 돈인데 어째서 매번 아들 며느리 주머니 털어갈 궁리만 하시는 건지. 아무튼 그동안의 세월을 모두 쓰자면 너무 길어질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래야 제 속에 쌓인 울분이 좀 풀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남편과는 대학교 씨씨였어요. 남편은 저보다 세 살 연상으로 졸업을 앞두고 있었죠. 저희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서로한테 끌렸고 그렇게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조심한다고 조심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임신을 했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웠죠. 상황이 상황인지라 기쁘고 그런 것도 느낄 새가 없었고 그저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그 생각만 들대요. 낳아서 키운다는 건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렇게 이틀을 꼬박 밤을 샜고 어쨌든 남편에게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왜인지 만나자마자 감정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그렇게 영문도 모르는 남편 앞에서 눈물을 쏟아내곤 임신 사실을 고백했어요. 그리곤 걱정 말라고 지울 거라고 덧붙였죠. 그런데 남편도 당연히 지우자고 할 줄 알았는데 남편이 울며불며 매달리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책임지겠다고, 그러니 지우지 말고 낳아서 키우자고요. 그리고 그런 남편을 보니 굳게 먹었던 제 마음이 흔들리대요. 이 사람을 믿고 한번 따라가 볼까 싶었달까요. 사실 저는 배경이 좋지 않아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가정환경이 불우했다고 해야겠네요. 제 이야기를 조금만 해보자면 저희 친정부모님은 제가 중학생일 때 이혼을 하셨고 이후로 저는 친정어머니와 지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친정어머니와 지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시던 어머니셨으니 갑자기 당신이 나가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사실 자체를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시는 눈치셨죠. 당신 딴에는 어떻게든 살아보시려고 이일저일 해보시는 듯 했는데 왜인지 오래 버티질 못하셨고요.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 보니 제 스스로가 어머니께 큰 짐덩어리처럼 느껴지대요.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에 들어가던 해 친정어머니가 재혼을 하셨습니다. 제 또래의 딸을 둔 남자분이셨는데 어머니가 많이 의지를 하시는 눈치였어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저를 괴롭게 한 건 그분 딸이 몸이 많이 아팠거든요.
남의 도움 없이는 거동도 불편해했고요. 그런데 그 딸의 수족 노릇을 제가 해줬음 하더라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딸한테 잘해주면 그분한테 당신 체면이 설 것 같다나. 그런데 저는 그런 어머니에게 솔직히 너무 실망을 했습니다. 이혼할 때도 그렇고 재혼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엄마한테 내 입장이란 건 아무 상관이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래서 그 길로 아버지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는 그간 어머니와 있었던 일과 어머니의 재혼 소식도 알렸고 아버지한테 저 좀 걷어주시면 안 되냐 물었죠. 그랬더니 아버지도 조금 당황하신 듯 했어요. 단박에 그래 와라 소리가 나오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잠깐의 적막이 흐르고 아버지가 주소를 불러주시며 오라고 하시대요. 그런데 덧붙이시길 아버지는 재혼을 하신 건 아니지만 같이 사는 여자가 있다며 저더러 잘 지낼 수 있겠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도 혹시 자식이 있으시냐 물으니 그건 아니라고요. 하지만 아버지와 지내는 일도 결코 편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와 지내던 여자분은 제가 마치 무슨 자기 라이벌이라도 된다고 생각을 한 건지 매사 저에게 날을 세웠어요. 특히나 아버지가 제 대학 등록금을 내주실 때마다 얼마나 싫은 티를 냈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럴 때면 아버지도 그 여자분 비위를 맞추느라 그러신 건지 저에게 가시돋친 말들을 퍼붓기 일쑤셨죠. 실제로 아버지가 저를 함부로 대하고 막말을 하면 그 여자가 좀 기세가 누그러졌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연애를 하게 되었고 애까지 가졌으니 어디 상의할 곳도 마땅치 않았고 그래서 그냥 지워야겠다는 결론에 도달했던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자기만 믿고 따라오라 하니 솔직히 제 인생에서 부모조차 그런 말을 해준 적이 없었으니 그런 남편이 얼마나 고맙고 듬직했는지 몰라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과 결국 결혼을 약속했는데 제 예상보다 시부모님의 반대는 크지 않았어요. 다만 시댁에서는 저희가 사고쳐서 하는 결혼이니 한 푼도 못 보태주신다 하대요. 남편은 직장을 구하기 전이었으니 돈이 없었고요. 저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댁에 들어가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사는 동안 겪었던 크고 작은 서러운 이야기들을 해보자면 정말 석 달하고도 열흘은 밤을 꼬박 세워야 할 거예요. 하지만 당시에는 그마저도 감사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시부모님의 말도 안 되는 시집살이도 군소리 없이 참아냈고 남편 밑으로 있는 두 동생의 온갖 유세도 인내하며 받아줬지요. 그리고 다행히 제가 애를 낳고 얼마 안 되어 남편이 취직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첫 월급을 타온 날 제가 남편에게 그랬습니다. 죽기 살기로 돈을 모아서 우리 꼭 분가하자고요.
그런데 이 얘기를 방문 밖에서 어머님이 엿들으시고선 완전히 집안을 뒤집어 놓으셨어요. 먹여주고 재우줬더니 돈 좀 번다고 내 뺄궁리를 한다면서. 그리고 저는 그땐 뭐가 그렇게 무서웠는지 그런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몇 번이나 빌었죠. 그러자 어머님이 남편더러 월급 통장을 내놓으라시대요. 이제부터 당신이 관리를 해줄 거고 생활비는 저더러 타 쓰라면서요. 그리고 전세보증금이 모이면 그때는 당신이 알아서 분가시켜주겠다 하시는데 차마 뭐라고 반박을 못하겠더라고요. 남편도 꿀먹은 모마냥 가만히 있고. 그래서 그렇게 월급 통장을 뺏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월이 지나도 분가의 비읍자도 어머님이 꺼내질 않으시대요. 저는 저대로 모진 시집살이에 독박육아로 우울증까지 겪게 되었는데 말이죠. 사실 그때는 제가 우울증이란 것도 몰랐어요. 병원에 한 번 갈래도 어머님한테 어디가 어떻게 안 좋고 그런 이야기를 다 해야 했는데 한 번은 제가 열이 삼십구 도 가까이 났는데도 별거 아닌데 엄살이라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셨으니 아무튼 그러다 하루는 저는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남편이 말하길 제가 베란다 난간 위로 올라가고 있더랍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자기는 정말 제가 죽는 줄 알았다고. 그리고 이 일로 남편이 뭘 좀 느꼈는지 어머님께 자기 돈을 돌려달라 하대요. 저희 분가하겠다고요. 그러자 또 시부모님 두 분 다 난리가 나셨죠. 배은망덕하니 어쩌니 하면서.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게 어머님이 모아주신다던 남편의 월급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어쩐지 시부모님은 두 분 다 일도 안 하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사시나 늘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다 저희 남편이 벌어온 월급 덕분이었던 거죠. 아무튼 그 일로 남편과 시부모님이 크게 싸웠고 시부모님이 저희더러 집안에 분란 일으키지 말고 재주 있으면 나가살라대요. 그리고 결국 제가 친정에 연락을 했어요. 친정어머니한테 그간의 이야기를 하곤 얼마가 되던 좋으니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돈 좀 빌려달라고요. 그랬더니 친정어머니가 저더러 왜 그러고 사냐면서 엉엉 우시대요. 저도 뭐라고 말을 해야 하나 싶었어요. 엄마 탓이라고 원망이라도 해볼까? 그런데 그래봤자 달라지는 게 뭐가 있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도 엉엉같이 울었습니다. 친정아버지 반응도 비슷했어요. 애비 노릇을 못해줘서 미안하다고. 아무튼 그래서 어찌저찌 이천오백만 원이란 돈을 마련했고 그렇게 저희가 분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분가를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어머님이 매일같이 전화를 하셔서는 사람을 집요하게 괴롭히시대요. 니네만 잘 먹고 잘 살면 다냐면서. 가족들은 안중에도 없냐 별의별 억지를 쓰셨죠. 그리고는 급기야 남편이 받아오는 월급의 절반을 요구하셨어요. 당신들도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니냐면서 그리고 결혼도 안 한 동생들은 저렇게 내버려둘 거냐. 그래서 제가 친정의 돈도 갚아야 하고 안 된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친정에서 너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면서 막말로 너 배불러 오고 애 낳고 몸조리하고 그럴 때 네 옆에 네 애미가 있었냐 내가 있었냐. 솔직히 옆에 계셨던 분이 어머님이었던 건 사실이었죠. 다만 저를 위해 있어주신 게 아니셨지만요. 하지만 이런 이야기까진 안 했고 아무튼 월급의 절반씩이나 드릴 수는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결국 달에 삼십만 원씩 드리는 걸로 합의를 봤는데 저더러 이기적인 X라고 하시대요. 하지만 그래도 분가 후에는 일이 좀 잘 풀려갔어요. 아이는 어린이집을 보내고 저도 그 사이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돈이 곧잘 모여서 애 유치원 들어갈 때쯤에는 그래도 남들 하는 거 흉내는 내고 살게 되대요. 게다가 어쨌든 신우랑 시동생 다 대학 졸업하고 자기 밥벌이까지 하게 되었으니 시댁에 드리던 생활비도 줄였죠. 물론 덕분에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이번엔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신우까지 가세를 해서 아주 발악을 하더라고요. 저만 아니었으면 자기 오빠 훨씬 좋은 여자 만나서 더 잘 살았을 거고 그 여자가 자기 집에 엄청 잘했을 거라면서요. 그래서 저도 신우더러 나도 그때 임신만 안 했으면 이렇게 살 일은 없지 않았겠냐고 했어요. 막말로 내가 시댁에 와서 뭘 그렇게 받고 누리며 살았냐고요. 그리고는 이제 더는 시댁에 아무것도 안 하겠다 했습니다. 홧김에 한 말이었지만 진심이었어요. 그리고 그 일로 시댁과 연을 끊다시피 하고 살았는데 사실 제 마음만 그랬지 남편은 남편대로 계속해서 저 몰래 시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동생들도 챙기고 한 거 알아요. 알지만 큰 소리 내기 싫어서 말을 안 했을 뿐이죠. 그리고 그러던 와중 신우가 갑자기 언니 잘 지내냐 하면서 수작을 부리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용건이 있더군요. 자기가 곧 시집을 가는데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니까 자기도 한 오천은 들고 가야 될 것 같다면서 저더러 오빠랑 상의해서 돈 좀 마련해달라나요? 아무래도 남편한테만 말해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으니 나한테 연락을 한 거겠지 싶으면서 괘씸하고 한편으론 어림없다 싶었죠. 그런데 남편이 해주자는 거예요. 그거 안 해가면 평생 눈치 보고 살지 않겠냐면서. 그래서 그거 해줬다간 너 죽고 나 죽는 거라 했어요. 당신 가족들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옆에서 다 봐놓고 신우가 눈치 보고 살게 되는 건 걱정이냐고 악을 쓰면서 말했죠. 그래서 결국 신우 시집 갈 때 한 푼도 안 해줬어요. 그랬더니 결국 시부모님께서 사시던 집 팔고 시동생이랑 셋이 전세로 이사가대요. 신우는 시집 갔고요. 제가 남편더러 겉보라고 다 방법이 있으면서 왜 우리한테 그러시는 건지 모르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지독하다대요.
그러다 지난 겨울 그간 겨우겨우 모은 돈에 대출 좀 껴서 마침내 아파트 하나를 샀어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남편과 저 그리고 저희의 세 식구. 평생 살 집이다 생각하고 산 집이었죠. 그런데 이 소식을 남편이 시부모님께 전했고 시부모님이 잘 됐다며 전세 계약 끝나는 대로 저희 집으로 들어와야겠다고 부탁도 아니고 통보를 해왔습니다. 제가 남편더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어요. 내가 미쳤다고 또 식모살이하게 생겼냐고 죽어도 같이 안 산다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공짜로 들어오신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사시는 집 보증금 빼서 우리 주신다는데 뭐가 그렇게 문제냐입니다. 그리고는 시부모님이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물려받으신 땅도 있고 또 지방 어디에도 집이 있고 그래서 제가 그럼 그거 다 팔아서 궁궐 같은 집 짓고 사시면 되지 왜 합가를 하자는 거냐 따졌죠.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가관이에요. 그건 잘 뒀다가 저희 물려주려고 하시는 거라며 시부모님도 다 계획이 있으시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다 필요 없다 했습니다. 남편더러 시부모님 계획이 뭔지 나는 모르겠고 시부모님 재산도 하나 갖고 싶지도 않다. 그러니 사람 힘들게 하지 말라고요. 그런데 시부모님이 포기를 안 하시대요. 급기야 연락도 없이 쳐들어오듯 집에 오셔서는 저희 애를 뭐라고 구워 삶으셨는지 애까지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고 싶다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애더러 그러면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가실 때 따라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여행 가방에 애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진짜 보낼 생각은 없었고 생쇼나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시부모님은 제가 진짜로 애를 보내려는 줄 아셨나 봐요. 저더러 진짜 모질다면서 이래서 처음부터 마음이 안 들었다나 그러더니 저더러 나무가 아니라 숲을 봐야 한다면서 자기들한테 좀 잘 보이려고 해보래요. 그러면 자기들 죽고 나서 그 재산 다 어디로 가겠냐고요. 그래서 그 재산 실컷 쓰고 돌아가시라 했습니다. 살아서 자식 괴롭히지 마시고 그 돈으로 좋은 거 먹고 좋은 데 다니다 가시라고요. 그리고는 내 집에서 그만 나가달라 하니까 이게 왜 네 집이냐, 내 아들 집이지 하고 나오시는데 그럼 그렇지 그 소리 왜 안 하시나 했어요. 그래서 한번 이 집이 정말 누구 집인지 따져볼까요? 하고는 남편더러 그 자리에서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남편하고 밖에서 따로 만나서 대화를 나눴어요. 남편이 합가 얘기는 다신 안 꺼내겠다며 저더러 그만 시위하고 집으로 들어오라대요. 그래서 제가 당신 눈엔 이게 시위하는 걸로 보이냐? 나는 살려고 발악하는 거라고 했더니 남편도 한숨만 내쉬고 더는 뭐라 말을 안 하더군요. 그러더니 이제껏 참고 산 거 정말 아깝지 않냐? 조금만 더 참으면 다 우리 거다. 우리 거면 다 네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저는 그런 남편에게 나 정말 미련이라곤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그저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건 당신이 조금이라도 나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 아파트만큼은 제발 포기해달라 했죠. 그랬더니 생각해보겠다고 하대요.
그리고 결국 아파트는 제가 갖게 되었어요. 다만 남편이 애는 자기가 데려가겠다대요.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저를 어찌 볼지 모르겠지만 아이까지 데려와서 잘 키울 자신이 없었거든요. 이혼하고 돈 없는 엄마랑 같이 사는 게 자식 입장에서 얼마나 눈치가 보이는 일인지 누구보다 제가 잘 아는데 차마 되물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애 데려가겠다는데 안 된다고를 못했어요. 오히려 조금은 다행이다 싶었죠. 솔직히 뭐 사이다오기 같은 건 없어요. 그저 제 마음이 편해졌다고 해야 할지. 아이랑 자주 연락하고 지내는데 다행히 아이가 저를 원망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하지만 분명히 상처는 받았을 테니 엄마로서 평생 미안한 마음으로 살아야겠죠. 참 그리고 지금은 직장 생활에 열을 올리는 중입니다. 그동안에도 쉼없이 일을 해오긴 했는데 이번에는 지인의 소개로 제대로 된 직장에서 정규직으로 일하게 되었거든요. 처음으로 도망치듯 쫓기듯이 하는 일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이라 그런지 매일매일 즐겁고 피곤한 줄도 모르겠어요. 비로소 숨통이 트인 기분이에요. 더는 이유 없이 욕먹고 눈치 봐가며 살지 않을 겁니다. 제 인생에서 저도 행복할 자격이 있으니까요.